존경하는 6만 4천여 가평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군의회 강민숙 의원입니다. 지난 2020년 10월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되어 전 국민을 분노하게 만든 일명 정인이 사건을 접하고 부모의 입장으로 착잡함을 넘어 비통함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아동학대에 관하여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0 아동학대 연차 보고서에 따르면 아동학대로 목숨을 잃은 아동 중 67%가 24개월 미만의 영아이고 전체 아동학대 가운데 부모가 가해자인 사례가 2만 5천 건을 넘어 전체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2020년 아동학대 발생건은 3만 905건으로 전년 대비 2.9%가 늘어났습니다. 2021년 가평 관내에서도 학대 의심 신고가 56건이 있었고 이 중 학대 사건이 34건이나 있었습니다. 정인이 사건을 계기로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 일명 정인이법 등 아동학대 사건 예방을 위한 법안과 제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가평군에서도 발빠르게 대응하여 아동보호팀 신설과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및 아동보호 전담 요원을 배치하였고 아동학대 피해 아동의 신고 접수와 현장조사, 피해 아동의 분리조치, 지속적인 사례관리 업무 등을 전담케 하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은 영아부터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유형이 다양한 데다 가해자가 주로 부모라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학대가 인정돼 가해 부모를 피해 아동과 분리하거나 실형이 선고된다 하더라도 홀로 남게 되는 피해 아동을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는 문제가 남습니다. 아이들에게 최선의 환경은 시설보다는 가정인 것을 생각하면 그 가정이 아이에게 행복한 울타리가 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른, 즉 부모가 변해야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동안 아동학대의 변명으로 이용되고 아동학대를 정당화하는 데 악용된다는 지적이 있었던 민법 제915조의 징계권 조항이 2021년 1월 26일 삭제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아이들을 훈육하는 방법으로 체벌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명확한 인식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옛 말이 있습니다.
성인들은 모두 아동의 보호자이며 성인들은 모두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입니다. 아동학대 관련 일을 여러 기관이 함께 협력하고 전문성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평군과 경찰서, 가평교육지원청, 아동보호 전문기관 등 유관기관과 주기적인 교류를 통해 위기아동에 관한 정보를 신속, 정확하게 공유하고 기관별 역할과 모든 가능한 지원 대책을 철저하게 마련함으로써 협업 시스템 구축 및 신속한 대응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경제적이나 심리적으로 어려운 부모일 경우 양육을 위한 교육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이를 위한 지원 방안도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모들이 긍정적 양육 방법을 깨닫게 하고 배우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최대한 가정 내에서 보호받으면서 밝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페인의 교육자 프란시스코 페레는 꽃으로도 아이를 때리지 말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아이들의 행복은 어른들이 그들을 사랑하고 자유로운 인격체로 인정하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아이들을 성인과 똑같은 자유로운 인격체로 대우하면서 진심으로 아이의 편이 되어줄 때 어른과 아동이 모두 행복할 수 있습니다. 가평의 모든 부모들이 아동학대의 심각성을 공유하면서 아동의 놀권리 보장과 함께 아동학대 없는 가평 만들기에 앞장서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가평군 의회에서도 아동학대 없는 행복한 가평을 만들기 위해 더욱 힘쓸 것을 약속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평군 아동의 놀권리 보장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아동의 시기에 마땅히 누려야 할 놀 권리에 대한 인식과 기반 환경을 조성하고 아동의 다양한 놀이문화 확산과 놀이기회 보장을 통해 아동의 행복과 건강한 성장을 도모하여 창의적인 미래 인재 육성에 이바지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1조 및 안 제2조에서 조례의 목적과 용어의 정의를 규정하였고, 안 제3조에서 아동의 놀권리 보장 및 건전한 놀이문화 조성을 위한 군수의 책무를 규정하였으며, 안 제4조부터 안 제6조까지의 아동의 놀권리 보장을 위한 지원 계획의 수립 및 추진 사업에 대해 규정하였고, 마지막으로 안 제7조에서부터 안 제9조까지의 아동의 놀권리 보장위원회 및 민간단체 등의 지원 및 보상에 대해 규정하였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별도 배부해드린 제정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가평군 아동의 놀권리 보장 조례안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